정벌의 길흉이라는 글의 첫 번째 순서입니다. 춘추전국 시대를 포함한 고대 중국의 전쟁은 국가의 존망을 결정짓는 국가 대사이었습니다. 영토를 확장하기 위한 전쟁의 한 형태인 정, 한자의 정벌의 앞에 있는 정자입니다. 정은 군주와 제후를 비롯한 국가 지도자들의 주요 업무이자 과제이었습니다. 정은 벌을 수반하여 정벌이 된다. 정벌의 개념에서 정이 주동이고 벌은 부차적이다. 그러나 다른 나라를 벌주기 위한 벌이 정이므로 벌이라는 목적이 앞선다. 벌주기 위한 명분을 축적한 뒤에 정에 나서므로 시간 순서로는 벌이 앞서고 정은 사후 행동이다. 앞의 문장에서 정벌이 국가 지도자들의 주요 과제이었다는 문구 뒤에 주일이 붙어있는데 주일에 대한 설명입니다. 본래 정벌은 천자만의 특권이었다. 주나라의 권위가 튼튼할 때까지 천자, 즉 주나라의 임금에게 정벌의 주도권이 있었으나 주나라의 권력이 약화된 춘추시대부터 제후들이 정벌의 이름으로 전쟁에 임하면서 천자의 권위에 도전했다. 정벌권의 여부를 놓고 주나라와 춘추시대를 구분할 수 있다. 정은 체제 유지의 사활을 건 도박이었다. 정이라는 도박에서 이기면 봉건주의 체제가 유지되지만 지면 체제와 국가가 붕괴한다. 여기에서 국가의 명운이 걸려있는 정의 운을 미리 알고자 하는 욕구가 생긴다. 정의 운이 길한 정길을 선호하고 정의 운이 흉한 정흉을 피하고자 하는 욕구를 충족시키려 점을 친다. 정길과 정흉의 갈림길을 파악하는 점은 국가의 운명을 예단하는 국가 대사이었기 때문에 서점예를 풍부하게 남겼으며 이러한 서점례가 주역에 많이 수록되었다. 정길과 정흉의 서점례가 주역의 괴효사에 흩어져 있는데 이를 잘 모아 정리하면 주역의 전쟁 관련 사전이 된다. 이에 주목한 정약용이 정길과 정흉 관련 서점예를 사전처럼 정리한 것이 주역사전 역례비석의 정길, 정흉항이다. 그러면 역례비석의 정길, 정흉항을 중심으로 정벌의 길흉을 따져본다. 앞의 문장에서 정벌의 운을 점친다 뒤에 주이가 표기되어 있었는데 그 주이를 설명합니다.
다른 나라의 땅을 탈취하는 정, 즉 정벌에 나서려면 정의 정당성을 확보해야 한다. 그러나 정당성 확보에 성공하더라도 정벌의 성공 여부를 예단할 수 없다. 그래서 점을 쳐서 예단한다. 그러면 정길을 먼저 설명합니다. 정약용 선생의 영예비석에 나오는 정길을 소개합니다. 정이란 정벌한다는 뜻이다. 옛날에는 제후들이 인접국을 자주 정벌하는 일이 있었다. 나라의 대사이므로 반드시 점을 쳐서 결단했다. 그러므로 정길, 정흉이라는 점의 사례를 자주 보여준다. 그런데 후인들이 역을 해설하면서 혹자는 정을 행으로 새기고 혹자는 진으로 훈독하니 역시 잘못이 아니겠는가. 리괘의 상구에서 왕용 출정, 즉 왕이 정벌에 나섰다 라고 했고, 겸괘의 상륙에서 이용행사, 정읍국, 즉 군사를 이용하여 고을과 나라를 정벌했다 라고 했으며, 복괘의 상륙에서 지우 십 년 불국정이라 했다. 무릇 역에서 말하는 정은 정벌의 정이 아닌 것이 없으니 정길, 정흉을 어찌 달리 해석할 수 있겠는가. 만약 여행자의 점이라면 역사에서 행이라고 말하거나 왕이라고 말하는 경우가 셀 수 없이 많지만 이것을 정길, 정흉과 혼동하여 분별하지 못한다면 옳지 않다. 괘의 형상을 보면 혹은 괘주, 괘의 주인의 존망에 따라 길흉을 점치거나 혹은 물성의 상극으로 승패를 점친다. 그러나 수극화, 화극금, 금극목에 대하여 역사에 증험한 일이 있으나 목극토, 토극수에 대해서는 결코 그림자도 없다. 옛 성인은 실제적인 이치를 증험해 이로써 점을 치는 법식으로 삼았다. 그러나 후대에 와서 술수가들이 늘리고 첨가해서 상극상생의 설을 만들었을 뿐이다. 춘추좌전 애공 구 년 조에 의하면 진나라의 조항이 정나라를 구원하기 위해 점을 쳐서 물이 불에 달려들어 만나는 점괘를 얻었다. 이에 사군은 이는 물이 양을 침몰시키는 침양의 점괘이니 가히 병사를 일으켜도 좋을 것이라고 말했다. 사목은 염제, 즉 신농씨는 불을 발명한 조사인데 강씨들이 그 후예입니다. 물은 불을 이기는 것이니 물에 해당하는 강씨성의 나라를 정벌함이 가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 또한 사목이 조관자에게 대답하며 말했다.
경오날에는 해의 기운이 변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불인 화가 쇠인 금을 이김으로 금인 진나라는 불에 해당하는 초나라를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이처럼 화, 화극금과 수극화에 대해서는 징험이 있다. 징벌의 기둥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괴주의 존망을 관찰하는 방법, 물성의 상극 원리를 써서 승패를 점치는 방법 등이 주로 사용되었다. 그러나 정약용은 후자의 경우에는 옛 성인들이 일상생활에서 경험할 수 있는 사물의 이치에 입각하여 점례를 삼은 것이지 후대의 술수가들이 부풀리고 덧붙여서 조작해낸 오행의 상생, 상극의 이론과는 아무런 관련성이 없다고 주장한다. 즉 수극화, 화극금, 금극목의 경우에는 역사의 증거가 있으나 수극토, 토극수의 경우는 선진의 문헌에서 증거를 찾을 수 없다는 것이다.